대상 종목 어, ILDONG제약 예, 가져왔습니다. 자, 이게 시간에 상한가가 나왔죠. 자, 시간에 예, 단일가 그죠? 사만 천사백오십 원 시간에 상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 나왔으면은 관련돼도 뉴스가 있겠는데, 우선 차트 먼저 보고 관련 뉴스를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고 있는 게 일봉인데, 자, 여기는 이제 엘리어트 파동 오 파가 다 나왔다는 거죠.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크게, 그 다음에 A파, B파, C파 하고 이게 예, 요 지점에서 반등을 해야 되는데, 그죠? 반등을 못하고 어, 이렇게 빠졌다는 거죠. 반등을 못한 시점을 에, 보니까 요 지점, 요 지점, 그죠? 요 지점. 근데 이렇게 밑으로 빠졌다가 이제 한 번 더 슈팅을 나오고 여기 동그라미 한번 돌파를 하려고 했는데 오만 오천사백이십구 원 돌파를 했는데 다시 빼버렸습니다. 다시 빼버렸는데 이렇게 조정을 기했죠. 그 와중에 이제 검은선 이백이십사 일선을 갖다가 지금 몇 번씩 지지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지지를 했죠. 최근에. 그리고 이걸 연장선으로 한번 수평선을 이렇게 꺼 볼게요. 그 다음에 요걸 차트를 갖다가 좀 확 세밀하게 줄여 보면은, 자, 부딪히는 구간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삼만 육천삼백이 원, 예. 그 정도 부딪히는데, 지금 매물대가 해봤자 요 매물대밖에 없습니다. 이 그죠? 요 매물대. 예, 쉽게 조정기하고 한 번 더 펌핑이 일어날 것 같아요. 이 앞전에 이 매물대를, 예, 다 뚫었죠. 뚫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을 기한 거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한번 내리꽂고 그 다음 다시 올라갔다가 이렇게 지금 조정을 기하는데, 정확하게 삼만 육천삼백이 원, 여기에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을 지지하고 밑에는 envelope 선을 또 지지하고 위에는 어, 이동평균선이 지금 위에 걸쳐 있죠. 갈색, 갈색, 갈색이 지금 이동평균선의 어, 기준선이 되는 겁니다. 지금 요 기준선만 돌파하면은 상승이 나온다는 말이죠. 예전에 걸 보면은 여기 갈색 기준선 돌파하니까 상승이 이렇게 계속 나왔죠. 이 부분, 그죠? 물론 이제 밑에 빠졌다가, 그죠? 좀 더 세밀하게 보자면은 이 기준 갈색 기준선을 기준으로 보자면은 이렇게 상승시키다가 하락했고, 기준선 맞고 다시 상승시키다가 하락하고, 그죠? 기준선 빠졌다가 다시 기준선 매매가 가능하다. 일목균형표 기준선 매매 가능하다. 어, 오늘 이제 시간에 단일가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은 한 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할 것 같은데, 여기 이쪽에 사만 사천팔백삼 원 요 기준선을 슈팅이 나와서 돌파를 이렇게 해서 여기 안착한다면은 예전에, 예전에 전고점 요거죠. 요거, 요, 요 전고점 그 육만 원대도 한번 어, 두 달, 아니면 석 달 간격으로 보고 접근하면은, 어, 돌파하지 않을까 그렇게, 에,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정확하게 지금 삼각 수렴이 한번 나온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조정기 했죠. 요렇게 꺼보면은 지금 삼각 수렴이 나왔죠. 요렇게 또 꺼보면, 그죠? 일 차, 이 차로 나왔습니다. 일 차로 나왔던 부분이 여지점, 그죠? 그 다음 이 차로 여지죠. 이 차로가 지금 급등하는 시점이 되는 거고, 예전에 보면은 똑같죠. 삼각 수렴 나오고 급등, 삼각 수렴 나오고 급등, 그죠? 삼각 수렴 나오고 급등. 자, 요 삼각 수렴 부분을 어, 색깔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빨간색 요 부분, 그죠? 요런 부분 여기 맞고 이제 급등을 이제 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빨간 동그라미 친 부분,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다. 자, 이건 주봉인데, 주봉도 지금 어, 엘리어트 파동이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고 A파, B파, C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위에서 지금 어, 횡보를 하고 있다는 거죠. 횡보를. 요선 삼만 구천 원대, 예, 주봉상으로는 삼만 구천 원대는 깨지 않고 한번 올리겠다. 그죠? 단기적인 목표가는 이 정도 잡으면 되겠죠. 여기 이 정도 사만 구천 원 정도, 그죠? 안 그러면 윗꼬리 여기까지 아까 얘기했듯이 육만 원까지도 어, 잡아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ILDONG제약, 일동홀딩스 같이 지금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같이 내일 단타 입장에서 어, 한번 접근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일동홀딩스도 마찬가지다. 어, 일동홀딩스. 그죠? 요거도 지금 차트 모양이 예, 거의 뭐 일동제약하고 거의 비슷하다. 그죠? 상승시키다가 어, 이렇게 상, 상승시키다가 하락, 상승시키다가 하락, 또 상승시키다 하락했다가 조정, 조정기하고 꺼보면 삼각수렴 나오고 일봉튀기. 예, 일동제약, 일동홀딩스 비슷한 차트 흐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요게 이제 주봉, 그다음, 아, 일봉, 주봉, 그 다음에 월봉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연봉은 뭐 생략해도 될 것 같고, 어, 요건 십분봉상인데, 요걸 갖다가 조금 줄여보시면은, 자, 요렇게 상승시키다가 하락하고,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길면서 옆으로 좀 빠졌죠, 밑으로. 근데 여기 이제 오비브이 보조지표는 오히려 지금 상승 기로를 하면서, 어, 위에서 지금 빠지지 않고 옆으로 계속 횡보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어, 장막판에 지금 이 자세히 보면은 장막판에 조금 끌어올렸죠. 여기 보시면 장막판에 약간 끌어올리, 끌어올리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내일 한번 예상 차트는 이게 한번 강한 펌핑이 한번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견을 해봅니다. 어, 그와 관련된 이슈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슈, 이슈, 뭐 재료, 이슈, 재료 같은 비슷한 말인데, 그 다음에 차트, 그 다음에 기업, 이렇게 세 개를 같이 봐주는 게 좋다. 어, 일동, 일동제약이죠. 음, 여기 나와 있죠. 자, 일동제약, 아이디언스 표적 항, 항암제 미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 지정. 자, 요 관련 뉴스 때문에 에, 장외 단일가에서 상한가 나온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십오 시 십삼 분에, 그죠? 예, 나왔죠. 자, 아이디언스는 표적 항암제 신약 후보 물질 베데나파립의 미국 식품의약품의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았다고 구일 밝혔다. 아이디언스 ILDONG제약 그룹의 지주회사인 일동홀딩스의 신약 개발 전문회사다. 에, 메타나파립의 비롯한 신약 파이프라인에 대한 임상개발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 메타나파립은 파프 저해 기전을 가진 신약 후보 물질이다. 위암, 유방암, 난소암 등 고형암을 대상으로 하는 표적 치료 항암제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아이디언스는 페다마파립에 대한 비임상 연구 데이터와 현재까지 진행된 임상 결과를 토대로 최근 에프디에이로부터 위암과 관련한 희귀질환 치료물질로 지정받았다고 설명되어 있다. 자, 중간 생략하고 아이디언스 관계자는 희귀의약품 지정으로 베다나파립과 관련한 임상 및 허가 추진 등 상용화 작업에 탄력을 붙일 것을 기대한다. 이천이십육 년 신약허가청을 목표 다국가 임상을 추진하는 한편 협력 파트너 발굴과 라이센스 아웃 등과 함께 모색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자, 요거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되면 해당 후보 물질은 개발 과정에 임상연구 지원 및 관련 규제 완화, 세금 감면, 허가 신청 수수료 면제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에 더해 시판 후 칠 년 동안 동일 성분의 다른 의약품에 해당 적응증 분야에 진입할 수 없도록 하는 독점권을 누릴 수 있다. 예, 칠 년 동안 그죠? 예. 자, 현재 아이디언스는 한국을 비롯해 미국, 중국의 예, 베타나파립의 위암 치료 병용요법과 관련한 임상 일 비 이상의 시험에 진행 중이다. 자, 이런 관련 이슈가 부각돼서 예, 상승률이, 단일가 상승률이 예, 상한가를 쳤다고 봐집니다. 자, ILDONG제약 내일 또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